안녕하세요. 화학자 장웅재입니다. 피는 생명의 상징이기도 하지만 위험이나 경고를 연상시키기도 합니다. 특유의 자극적인 색상과 왠지 불유쾌한 냄새 때문이기도 한데 피 냄새는 어디에서 나오는 걸까요? 놀라운 피비린내 화학입니다. 살짝 다쳐서 난 한두 방울의 피는 강한 냄새가 느껴지지 않지만 피의 양이 많아지면 특유의 냄새가 풍겨옵니다. 쾌적한 냄새라 구분할 수는 없는 만큼 우리는 이를 피비린내라 부르기도 하는데, 비린내라는 표현에서 가장 먼저 떠올리게 되는 것은 생선을 비롯한 해양 생물이 갖는 특유의 냄새입니다. 보편적으로 비리다고 인식되는 냄새는 아민 계열에서 자주 나타나며 염기성인 아민을 제거하기 위해 레몬즙과 같은 산성물질을 뿌려 중화시켜 비린내를 없애곤 합니다. 하지만 피의 비린내는 생선의 냄새와는 본질적으로 다르게 느껴지며 가장 유사한 맛과 냄새는 철의 쇠 비린내와 유사합니다. 많은 경우 피의 비린내와 비릿한 맛이 철 때문인 것으로 이야기되곤 합니다. 피 속 적혈구에 들어있는 헤모글로빈, 그리고 헤모글로빈 속 산소를 운반하는 분자인 헴의 중앙에 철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이며, 피 자체에는 철이 핵심적인 물질이라 인식되는 만큼 자연스레 철의 향과 맛이 피와 유사하다는 것에 신빙성을 더해갑니다. 그렇다면 철의 이야기를 먼저 살펴보는 것이 좋겠죠. 철의 맛과 향이 비릿하며 피와 비슷하다는 것에서 다른 고민이 생겨납니다. 흔히 영화나 다큐멘터리에서는 인간이나 어류의 피 냄새를 맡고 먼 거리부터 추적해오는 상어가 등장합니다. 실제로 상어의 후각은 꽤나 민감해 피 냄새를 잘 맡는다고도 하는데, 만약 피 냄새가 철로 인한 냄새라면 상어는 철조망이나 배 등 철로 이루어진 물체에도 끌려야 하지 않을까요? 철의 냄새가 어디서 나타나는 것인지 알아보려면 철의 냄새가 어떤 상황에서 느껴졌었는지 기억을 더듬어 조금 더 정확한 상황을 떠올려야 합니다. 금속으로 이루어진 가장 흔한 일상 속 물체는 동전입니다. 비록 철로 이루어지진 않았지만 동전을 만지거나 입에 대보면 금속 특유의 비릿하며 날카로운 맛과 향이 느껴집니다. 페이퍼클립이나 못 역시 누구나 한 번쯤 만져본 적 있는 물건인 만큼 어렵지 않게 당시 느껴졌던 향이나 맛을 기억할 수 있으실 겁니다. 그런데 기억을 조금 더 정확히 되새겨 본다면 단순히 동전이나 클립, 못이 한 공간에 있는 것만으로 금속의 비린내가 풍겨오진 않습니다. 오히려 아무 냄새도 없으며 우리가 사용하기 시작한 순간 냄새가 나죠. 또 사용이 끝나 종이를 짚고 있거나 벽에 박혀있는 클립이나 못은 다시 냄새가 나지 않습니다. 결국 금속이 비릿한 냄새를 만들기 위해서는 인간과의 접촉이 필요합니다. 이에 대해 구체적인 연구가 이루어졌습니다. 철 등으로 이루어진 물체가 피부에 접촉하면 미세한 땀이 금속을 이가 철 이온으로 산화시키게 됩니다. 이가 철 이온은 피부 기름의 지질과 반응하기 시작합니다.
철과 피부 기름의 다중 불포화 지방산에서 형성되는 지질 과산화물 사이의 산화환원 반응에 의해 6개에서 10개 범위의 탄소 사슬로 이루어진 알데하이드 분자들이 피부에서 생성되는데, 우리가 느끼는 철의 비릿한 향은 바로 이 알데하이드 분자의 향입니다. 철에서 느껴지는 비릿한 향, 그리고 알싸한 마늘향 같은 냄새 모두 땀과 피부 기름이 철과 반응하며 만들기 시작하는 물질입니다. 만지지 않은 금속 조각이나 이미 완전히 산화된 삼가철 이온을 묻힌 경우에는 실험자 모두가 냄새를 느끼지 못했습니다. 핵심적인 분자 확인을 위해 다양한 종류의 철과 접촉한 후 실험자의 피부 물질을 질량 분석했고, 결과적으로 1-octen 3-on이라는 8개 길이의 탄소 사슬로 이루어진 물질이 철의 비릿한 향의 주범이라는 것이 확인됐습니다. 생각해보면 철의 냄새가 강하게 느껴진다는 것부터 상식적이진 않습니다. 우리가 향을 느끼는 과정은 분자가 확산되어 코 속 후각 망울에 접촉해 후각 신경을 통해 전달되어 뇌가 인식하는 순서로 이루어집니다. 그렇다면 철 원자 등이 자연스레 기화해 코로 유입되어야 한다는 것인데, 그것이 가능했다면 철로 이루어진 제품은 점차 분해되어 사라지지 않았을까요? 결론적으로 피부에 닿았을 때 나는 철 냄새는 아이러니하게도 인체의 냄새입니다. 우리가 금속 냄새를 맡는다는 것은 실제로는 환상에 불과하며 접촉 순간 시작되는 화학 반응의 결과물을 금속이라 오해한 것뿐입니다. 피에는 수많은 화학 분자들이 뒤섞여 있을 것이 분명합니다. 하지만 흥미롭게도 피 향기를 갖는 분자는 하나로 결정되는데 바로 trans 4,5 epoxy E2 decenal입니다. 모처럼 구조와 이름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가장 긴 길이의 탄소 사슬을 고른 후 가장 먼저 탄소 이외에 특별한 작용기가 발견되는 곳을 우리는 1번 탄소로 규정합니다. 이 경우 산소와의 이중결합이 있는 가장 오른쪽 탄소가 1번이 되며 왼쪽을 따라 순서대로 마지막 10번 탄소까지 번호가 매겨집니다. 이를 바탕으로 어디에 무엇이 있는지를 표현하게 되는데, 가장 앞쪽 이탤릭체로 쓰여진 트랜스는 기하 구조를 설명하는 표현입니다. 이중결합이 있는 경우 가지가 같은 쪽에 연결된 cis와 엇갈려 연결된 트랜스로 구분되며, 이 경우에는 2번과 3번 탄소 사이 이중결합을 기준으로 지금의 형태를 설명한 셈입니다. E의 경우에는 얼핏 생각하면 cis나 트랜스와 같다 오해할 수 있지만, cis나 트랜스는 이중결합의 양쪽에 각각 하나씩의 탄소 사슬만이 연결된 경우에 사용되고, Z와 E는 여러 개의 탄소 사슬이 있을 때 더 원자 번호가 높은 원소가 연결되어 있는 등 정해진 규칙에 따라 매겨진 우선순위대로 표현하는 방식입니다. 이 경우에는 삼각형 고리가 있는 4번과 5번 탄소 쪽이 E를 의미합니다.
데카는 10을 의미하며 총 10개의 탄소로 이루어진 분자라는 사실을 말하며 EN은 이중결합이 있다는 것을, 그것도 2번 위치 탄소에 이중결합이 있음을 의미합니다. 마지막 AL은 탄소와 산소 이중결합과 수소가 연결된 CHO의 알데하이드라는 작용기를 통해 물질을 구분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참고로 이 분자의 기본 형태라고도 할 수 있는 E2 decenal은 고수의 향 분자이기도 합니다. 아주 고약한 것이죠. Trans 4,5 epoxy E2 decenal, 줄여서 E2D가 피냄새의 근원이라는 사실이 확인되며 동물에 대한 반응 테스트가 하나씩 시작됩니다. 스웨덴의 콜모르덴 야생동물공원에 있는 네 종류의 서로 다른 육식동물 서식지에 E2D에 적신 나무 토막을 던져봤습니다. 아프리카 야생개인 리카온, 아시아 야생개인 승냥이, 남아메리카 덤불개, 그리고 시베리아 호랑이 모두 육식성 동물이며 피에 대한 선호도가 높을 것입니다. 테스트를 위해 말의 피에 담가둔 것, E2D를 묻힌 것, 과일향 물질을 뿌린 것, 그리고 아무런 처리하지 않은 나무 토막을 던졌을 때 확연한 선호도가 관찰됐습니다. 이는 육식성이 가장 높은 시베리아 호랑이에게도 같은 패턴으로 관찰되며 냄새 맡고 핥고 물고 가지고 노는 등 매우 강한 애호도가 E2D에서 확인됩니다. 척추동물과 무척추동물에 대해서도 유사한 테스트가 이루어집니다. 가축의 해충으로 생존과 번식을 위해 혈액을 섭취하는 파리인 침파리를 E2D 혹은 비교물질이 준비된 Y자 형태의 관에 넣고 거동을 확인합니다. 비교 물질로는 과일향 분자로 isopentyl acetate가 사용되었으며 바나나 향을 갖는 분자입니다. 아세트산과 isoamyl 알코올의 축합 반응으로 만들 수 있어 학교 실험실 수준에서도 간단히 체험해 볼 수 있는 실험입니다. 또 다른 비교 물질은 diethyl phtalate인데 향이 없는 방향족 화합물에 해당합니다. 그리고 테스트 결과 E2D에 대한 확연한 이끌림이 관찰됩니다. 육식 척추동물 실험군으로는 후각 정보에 크게 의존하는 육식동물인 유라시아 늑대에 대해서 테스트했습니다. 20일의 실험 기간 동안 늑대 무리에게 E2D, 말의 실제 혈액, 바나나향 분자와 무취 유기용매가 스며든 통나무를 주고 상호작용 빈도를 기록합니다. 척추동물과 무척추동물의 혈액을 선호하는 동물 모두에서 E2D 단분자는 천연 포유류 혈액에 복잡한 냄새 혼합물에서 유발되는 것과 구별할 수 없는 접근 행동을 시작하기에 충분한 화학적 단서라는 결론을 얻었습니다. 육식동물이 아닌 포유류에게는 피냄새, 즉 E2D가 회피 반응을 유도하는지도 관찰됩니다. 혈액 냄새가 부상당한 동종의 존재를 나타낼 수 있는 것으로 알려진 생쥐의 행동 반응을 확인했을 때 E2D의 냄새와 전체 혈액 혼합물의 냄새는 모두 쥐에게 혐오 행동을 유발해 멀리 떨어져 있도록 만듭니다.
E2D가 인간에게도 화학적 경보 신호로 작용하는지 여부도 나타납니다. 일반적으로 주변의 잠재적인 위협을 경고하는 자극에 대한 행동 반응은 적극적인 회피 반응, 각성 상태, 경계 및 주의력 향상으로 나타납니다. E2D는 유사 구조를 갖는 trans-2-decenal이나 보편적인 향 분자인 normal butanol에 비해 몸을 뒤로 기울여 회피하도록 하는 빈도가 크게 증가합니다. 각성의 자율 척도로서 반응 시간과 galvanic skin reaction을 측정하면서 정서적 표정 반응 등에 대한 인식을 확인했을 때도 E2D는 명확히 인간에게 경계와 반응도를 강화합니다. 흔히 화학 분자는 입체 이성질 구조에 따른 기능 차이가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가장 유명한 예로 탈리도마이드가 있었죠. 입덧 완화제로 기능할 수 있던 R 입체의 탈리도마이드와 달리 S 탈리도마이드는 배아 단계 독성을 일으켜 기형을 유발하는 위험한 물질이었습니다. E2D도 입체 이성질체에 따라 완벽하게 다른 특징이 나타나는 물질 중 하나입니다. 혈액에는 두 가지 거울상 이성질체가 혼합된 racemic E2D가 함유되어 있으며 0.073 ppb 농도에서 쥐가 인식해 행동의 변화가 시작됩니다. 그런데 두 가지 종류의 거울상 이성질체를 따로 합성해 동일한 테스트라면 차이가 나타나는데 마이너스 형태는 4배가량 민감도가 높아진 0.019 ppb부터 작용하며 반대로 플러스 형태는 이보다 30배가량 많은 양에서 반응됩니다. 반응에 대한 민감도가 다른 만큼 예상외로 E2D가 함유된 식품도 있습니다. 흔히 피와 대응되는 혹은 상징하는 물질로 포도주가 등장하는 경우가 많죠. 어떤 이유로 언제부터 피와 포도주가 같은 상징으로 여겨졌을까에 대해서는 확실히 알 수는 없지만 그중 가장 유명한 이야기는 성경 속 최후의 만찬에서 포도주를 나의 피라 이야기하며 제자들에게 나눠주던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일 것입니다. 그런데 실제로 포도주는 E2D가 함유된 가장 유명한 식품입니다. 포도의 발효 과정에서 발생하게 되며 간혹 포도주에서 비릿한 느낌을 느끼게 되거나 포도주를 즐기며 혹시라도 감각이 예민해지는 기분이라면 이 때문인 것은 아닐지 생각해봐도 재밌겠죠. 다른 과일 중에는 유자가 E2D를 함유한 물질로 분석된 사례가 있습니다. 이제 슬슬 E2D를 직접 맡아보고 또 어딘가 사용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 순간입니다. E2D는 따로 시약으로 판매되기도 합니다. 문제는 비싸다는 것이죠. 1mg을 구매한다면 약 31만원 정도 되며 보통 용량이 커지면 가격이 많이 할인되곤 하는데 25mg의 구매에는 무려 217만원이나 필요해서 할인율이 그다지 좋지 않습니다. 그러니 합성하는 것이 차라리 나은데 보통 판매되는 시약 중 2-octyne 1올이라는 3중결합이 함유된 탄소 8개짜리 알코올을 사용합니다. 리튬 알루미늄 hydride로 반응시켜 이중결합 형태를 만든 후 이산화 망가니즈로 알코올을 알데하이드로 산화시킵니다.
이유는 알칼리 환경에서 과산화수소와의 반응으로 에폭사이드 고리를 넣어주고 마지막으로는 BTE 반응으로 E2D를 만드는 방법이 보고되어 있습니다. 사실 향수 종류가 다양한 만큼 피냄새를 컨셉으로 개발된 향수도 있습니다. 정확히 E2D가 사용되었을지에 대해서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만약 정말 E2D로 향수로 사용한다면 기대되는 효과도 있겠죠. 장점과 단점을 비교해본다면 호모사피엔스의 피냄새에 대한 본능적 반응으로부터 집중력과 긴장감, 반응 속도가 향상된다는 일종의 향 도핑처럼 사용될 수 있겠습니다. 단점이 좀 큰데 육식동물이 아닌 이상 위험 신호나 혐오 신호가 되기 때문에 이 향수를 뿌리면 다른 사람들에게 비호감이 될 수 있고 주위의 육식동물이나 흡혈 해충들에게 공격받게 됩니다. 선택은 개인의 몫입니다. 결론입니다. 철의 비릿한 냄새는 사실 철 냄새가 아닌 철과 닿아 반응하는 피부의 화학 반응 냄새였습니다. 피 냄새도 철 때문이 아닌 trans 4,5 epoxy E2 decenal이라는 하나의 물질에서 유래합니다. 피냄새 분자에 대한 생물의 반응은 생활 형태에 따라 다양하게 진화해서 E2D는 매우 흥미로운 물질이 되었습니다.